안녕하세요. 여름의 끝자락에 서 있는 요즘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지만 가보지 못한 특별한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박물관인데요. 오늘은 두 곳을 함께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산박물관입니다. 위치는 자막을 참고해 주세요. 개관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무료네요. 9월 3일까지 1970년 평범한 일상 특별전시회가 열린답니다. 그럼 박물관으로 가보실까요? 들어가는 길에는 문화체험관도 보이고 잠시 쉴 수 있는 벤치도 있습니다. 시원한 전시실 입구에 들어서면 친절한 안내판이 보이죠. 안내를 따라 들어가면 지난 부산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물이 나옵니다. 우리 선조들이 쓴 자기들이 보이고 있네요. 이동하는 공간에도 다양한 전시물이 있고 특별 사진전 기간이라 사진이 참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평범한 일상 특별한 시선 전시회가 진행 중인데요. 박물관에서 준비한 홍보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잘 보셨죠? 9월 3일까지 게리 민티어 부부가 기증한 사진들을 통해서 1970년대 부산의 일상을 다시 돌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슬라이드 필름들 확대경으로 크게 볼 수도 있고요. 두 부부가 한글 공부한 흔적들, 정말 열심히 공부했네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사진과 전시물들, 그 시절 부산을 사랑했던 부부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박물관을 나와 벤치에 앉아 과거를 회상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복천박물관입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여기 지도를 참조하세요. 복천박물관은 복천동 고분군에서 나온 삼국시대 유적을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여기 고분군이 보이시죠? 가운데 온실은 야외 전시장입니다. 고분 발굴 당시 모습들과 토기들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고분에서 10분 정도 걸으면 아까 처음 본 박물관이 나옵니다. 더우니 시원한 실내로 빨리 들어가시죠. 아, 여기도 무료랍니다. 복천박물관은 지금 혼맥 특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무형문화재 보유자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거든요. 동장각장, 지연장, 조선장, 하해장, 선화 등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가야시대 유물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장군의 모습이 참 멋지네요. 아까 돌아본 고분군도 재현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곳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덧붙여 놓았답니다. 가야시대의 토기 및 마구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박물관에서 밖을 본 풍경 참 아름답죠. 도심 속에 이런 박물관이 있는 게 신기하기만 합니다. 더위가 물러나는 요즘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